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제가 일단은 제가 사주랑 성함을 조금 먼저 받아볼게요.
네.
자, 어떤 부분 때문에 그러실까요?
아, 잠깐 만났던 남자가 있는데 진지하게 사귀고 이런 건 아닌데 끝에 좀 안 좋은 일이 하나 있어가지고 좀 제가 맞고 이런 일이 하나 있었거든요.
음, 음,
고소하고 이런 일이 하나 있었는데 뭐 서로 간에 이제 <laughs> 인연이 이제 아예 끝난 건지 뭐 앞으로 저한테 뭐 좋은 연이 닿을지 이런 걸 궁금해가지고.
음,
두 사람이 그러면 연애했던 기간은 얼마 정도 됐었어요?
연애라고 하기도 그런데 그냥 저한테 함부로 대하고 다 버리고 갔거든요. 그래서 사귀었다고 말할 수 없는데 제가 고소했을 때 대질조사 할 당시에는 뭐 서로 사귀었다 이런 식으로 말하는데 저랑은 얘기가 완전 엇갈리거든요.
음,
저는 안 사귀었다 생각하거든요.
음,
아직까지 악연이 남아있는지 이런 걸 궁금해가지고.
그치, 악연이니까 두 사람이 그렇게 문제가 됐던 거죠.
둘이요. 예, 예.
언니가 들었을 적엔 억울하게 얘기 들릴 거예요. 들릴 수 있어요.
네네.
자, 내가 지금 들어가서 봤었을 적에는 인간 상황으로 보여지지는 않아요.
네.
미안해, 언니야. 언니한테 이게 여자한테 되게 아픈 상처인 건데, 언니가 이야기하는 대로 나는 이 상황에 언니가 지금 거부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는 하지만 나는 강간의 상황으로 기운의 흐름으로는 그렇게 읽어지지가 않아요.
네. 네.
미안해요.
네.
어,
그리고 이 사람을 언니가 만나게 됐던 것 자체가 언니도 내 인생을 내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별로 소중하게 언니를 생각하지 않았던 것들이 단초가 되게 많이 된 걸로 보여요.
네. 네. 아, 제가 제 자신을요?
네.
아, 그런 것도 맞는 것 같아요. 예.
음,
언니가 언니 자신을 되게 소중하게 귀하게 여겼으면 얼토당토 않게 지금 이 사람을 만났고 이 사람이랑 다시 연락이 되는 부분에 있어서도 본인이 그러면 피할 수 있었던 부분이 있었음에도 본인이 피하지 않았고
어,
그리고 안 한다고 이야기가 나왔을 적에 오히려 본인이 깔끔하게 정리를 해버렸었으면 뒤에 일어나는 상황들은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그렇게 이야기가 나오기 때문에 이 상황은 본인이 미연에 방지할 수 있었던 상황이었다라는 거지. 이미 만났을 적에 본인이 강간을 당했다라고 이야기를 했잖아.
네.
그러면 당했는데 그 사람을 다시 만난다라는 게 보편적으로는 쉽지 않아.
아,
그래서 언니 스스로가 본인이 자초한 무덤이기 때문에 인간사 기준에서 봤을 적엔 본인이 을 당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어도 기운의 흐름을 놓고 봤을 적엔 본인이 아닌 거라고.
음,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다 보니 그렇게까지 본인한테 100% 승소라고 보기는 힘들어요. 일부 승소할 수 있는 기운은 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온전하게 나는 잘못 없고 100% 쟤만 잘못 있어요로 상황이 끝나지는 않을 걸로 보여요.
아, 네네.
그리고 이 사람을 불러들였던 이유가 본인 스스로가 본인이 비참하게 살아가도 이상하지 않으리만큼 본인을 내동댕이 쳐놨던 거에 대한 결과물이에요.
아, 제가 제 자신을요?
네.
어,
본인이 말 그대로 부당한 대우를 받았어. 그러면 내가 어떠한 부분에서 부당한 대우를 받았는지 본인 스스로도 좀 자아성찰이라는 걸 하고 난 이후에 그러한 상황이 다시 생기지 않게끔 미연에 방지를 하려고 하는 노력도 필요한데 본인은 그런 부분을 안 한다라는 거지.
음,
그래놓고 상대방이 무언가를 나한테 돌을 던진 거에 대한 것만 이야기를 한다라는 거지.
아, 그걸 좀 더 이렇게 심각하게 냉정하게 뿌리쳤어야 되는데.
네. 자, 근데 내가 지금 보는 상황에서는 언니 보고 고소 취하하라고 한다 한들 고소 취하는 안 할 걸로 지금 보여지기도 하고, 어, 그리고 이 오빠 쪽에서 지금 협의가 들어온다고 이야기가 나와지기는 하는데, 언니가 그렇게까지 뭐 성에 차는 그런 상황은 아닐 거다라고 이야기는 나와요.
제가요? 아, 네네. 네. 맞아요.
그런데 이거는 이제 판단은 언니 몫이에요. 이거는 내가 지금 받아지는 대로 나는 이야기를 하지만, 이 이야기를 듣고 언니가 판단을 언니가 이제 내리는 부분이잖아요.
네. 네.
나는 고소 언니 이거 취하해야 되는 걸로 보여요.
음,
시간 지나고 나서 이 사람하고의 이 문제는 끝이 나지만 새로운 이러한 비슷한 유사한 사건은 또 일어나요.
다른 남자한테요?
네. 이
언니가 이,
아,
부분에서 아직 정신이 안 차려지거든.
뭐 이제는 이런 일 겪고 나서 이제는 이런 일 안 해야죠.
근데 내가 봤을 땐 또 해요.
아, 진짜요?
네. 그러하다 보니, 자, 어찌 보면 이 남자도 하나의 피해자예요. 언니가 불러들인 존재가치이기 때문에.
음,
응,
근데 이 피해자가 이 사람 하나로 끝나는 게 아니라 제2의 3의 피해자가 또 나타난다라는 거지. 언니가 내가 중심 가치를 제대로 잡고 간다라는 거에 대해서 판단하는 기준점이 이 사람 또한 하나의 피해자가 맞지. 나도 이 사람한테 피해를 입은 게 맞지만 나도 이 사람한테 무언가를 피해를 입힌 게 맞지. 맞잖아. 언니도 이 사람한테 피해를 입힌 거잖아. 이 사람이 지금 두 번의 그러한 못된 짓이 안 일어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언니가 이 사람한테 그 빌미를 제공해 준 거란 말이지.
그래요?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보편적으로는 그렇게 내가 안 좋은 상황을 당했으면 경험을 했으면 그 사람하고 다시 한 번의 재회라는 걸 하려고 하지 않는다고. 연락이 끊겼으면 거기서 그 사람을 끊어내려고 하지 그 사람이랑 다시 연락이 된다고 해서 얼굴을 다시 보고 뭐 이런 상황들을 안 만들려고 한다는 거지.
음,
그러면 결국에는 본인도 이 사람한테 본인이 이런 행동을 받게끔 빌미를 본인이 제공한 거잖아.
아, 뭐 대놓고 유혹을 안 할지언정 그런 남자가 이제 저한테 뭐 호기심을 불러일으키게끔 이제 연락을 오케이 한 거밖에 안 된다 이 말씀이시잖아요.
응,
그죠?
그쵸.
네.
그렇기 때문에 본인도 이 사람한테 피해를 줬단 말이에요.
아, 그래서 뭐 이런 비슷한 일이 또 일어날 수도 있긴 조심하라는 거죠.
어.
아, 네네.
그리고 나는 이 사람한테 고소 이거 진행한 건 난 취하해야 되는 걸로 보인다라는 거예요.
아, 근데 전 취할 마음이 없어요. 이미 그게 다
언니야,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언니가 이 이야기를 듣고 판단한 언니 몫이에요.
아, 네.
내가 지금 받아지는 건 나는 앞으로의 행보가 이렇게 움직여져야 된다라고 받아지어서 언니한테 전달을 해주는 거고, 이야기를 듣고 내가 아, 그래, 이 사람은 이렇게 이야기를 해?
아, 네.
그럼 내가 한번 고민을 해볼까? 그쪽으로 한번 결정을 내려는 노력을 한번 해볼까?
하고 안 하고는 언니 몫이야.
아, 네네.
이런 상담 진행을 하는 건 말 그대로 운전으로 비교해서 얘기하라 그러면 내비게이션 틀어놓고 운전하면서 내비게이션이 시킨 대로 갈지 내비게이션 무시하고 내가 가고 싶은 대로 갈지 그 선택은 운전하는 내 몫이잖아.
네. 아,
마찬가지라는 얘기예요. 나는 그냥 이렇게 받아지는 대로 언니한테 전달을 하는 거고 들은 이야기를 가지고 언니가 생각을 하고 판단을 해서 실행에 옮기는 건 언니 몫이라는 얘기예요.
아, 네네.
근데 내가 보는 견해에선 고소 취하하는 게 맞다예요.
아, 네.
그리고 앞으로는 언니가 스스로가 본인도 되게 귀한 존재 뭐 이런 식의 가치관이 재정립이 되지 않으면 이러한 유사한 상황들은 또 생겨요.
네.
꼭 아니다 하더라도.
아, 네.
그러기 때문에 본인이 인간에서 중심같이 잘 잡고 가야 돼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사람들하고 마찰이 생기는 부분들, 상대방이 잘못한 게 아니라 언니가 그러한 상황들이 만들어지게끔 누군가가 언니한테 돌을 던졌다면 상대방이 돌을 던지게끔 언니가 분명히 자초한 부분이라는 얘기예요.
네. 그러니까 이제 불구덩이를 안 들어갔으면 되는데, 불구덩이 괜히 들어가서 제가 화를 입은 거잖아요, 그죠?
음. 그쵸?
그러다 보니까 고민을 잘 해보고 판단해서 나는 고소를 취하하는 쪽으로 가는 게 언니한테는 조금 더 좋은 방향으로 나타날 수 있을 거로 보여진다예요.
네.
거기에 대한 판단은 스스로의 몫입니다.
음, 아, 네.
일단 이해가 안 됐다거나 더 궁금한 부분이 있어요.
걔랑 저랑 이게 무슨 악연이 전생에 있어서 그런 건지, 그리고 걔랑 저랑의 성향이 뭔지 아직까지 뭐 연이 좀 더 남아 있는 건지 이런 것도 알고.
이 사람하고의 인연을 더 이어가고 싶다라고 본인이 원해요. 이러한 유사한 상황들이 또 있길 바래요. 본인 기운에서.
아,
그래야 본인이 지금 이러한 상황들이 자꾸 생겨줘야 내가 뭐가 문제지 하고 돌아보는 계기도 만들어지다 보니까 본인 내가 아까 그랬잖아. 본인이 이거에 대해서 깨우침이 없다고. 내가 지금 이렇게 얘기를 했어도 본인은 지금 귀가 닫혀 있단 말이에요.
음, 음,
음.
아, 이 사람이 그냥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구나. 본인한테 소리가 들리는 거지. 아, 이 사람이 무슨 이야기를 하는 거지? 하고 쉽게 말해 귀를 열어놓고 마음을 열어놓고 지금 얘기를 듣고 있지는 않단 말이에요.
네.
이 남자하고의 인연을 이어지나 안 이어지나가 궁금한 거는 본인 기운에서는 이 남자 기운을 조금 더 인연을 이어가고자 하는 걸로 나는 읽어진다라는 거예요.
아, 네.
한편에선 본인이 이 남자를 가지고 놀고 있거든. 기운에서는. 인간에서는 아니겠지만 이리와 저리가 본인이 이 남자 이렇게 해갖고 가지고 놀고 있는 중이에요.
네.
그래서 본인이 지금 이 상황이 계속 겪고 있는 거예요. 반복으로.
아, 제가 가지고 놀고 있다. 아, 진짜요?
네.
아, 그렇구나. 아, 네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이 아니어도 다른 사람을 불러들여서라도 이 유사한 상황이 또 반복이 된다는 얘기가 나오는 이유예요.
네.
특히 나는 근데 이 오빠가 언니를 죽이자고 들어오는 것보다 언니가 이 남자를 더 죽이고자 하는 기운이에요.
네. 네. 어, 맞아요. 근데 제가 그래서 안 그래도 이것도 하나 여쭤보고 싶은 게 제가 이제 당한 게 많다 보니까 이용당했다 생각이 드니까 너무 화가 치밀어 오르니까 막 싶은 거예요. 막 저한테는 돈 나선 새끼가 막 그 여자친구한테는 뭐지 한 10만 원씩 막 달아서 막 보내주고 생일이라 막 향수나 뭐 핸드크림도 틀 때마다 발라라면서 득득 보여주니까 저는 막 하나부터 열까지 저 당한 게 많이 약간 막 분하고 질투가 나는 거예요. 막 그냥 인간으로서 너무 내가 이거밖에 안 돼 이런 게 좀 답답했거든요, 사실. 뭐 그 여자랑도 오래 가는지도 궁금하고 좀.
자, 언니야, 나 언니가 하는 얘기가 좀 이해가 안 돼서 그러는데 둘이 그러면 도대체 무슨 관계였던 거예요?
네. 지 말로는 사귀었다 그러는데 저는 사귄 적이 없거든요.
자, 근데 언니가 지금 이 오빠야가 인터넷으로 만났다며.
네.
그러면 채팅으로 만나서 이 사람을 알고 지낸 지가 얼마 정도 됐어요?
아, 총 합치면은 뭐 한 3년 이렇게 됐는데 만난 횟수는, 만난 시간은 한 번 만날 때마다 얼마 안 돼요.
원나잇이 목적으로 돼서 지금 두 사람이 계속 만나졌던 거잖아.
아, 결론은 그렇게 보면 그렇죠. 걔가 저한테 그런 식으로 하려고 했죠. 저는 몸을 조심해야 되니까 뭐 그런 의도는 아닌데.
언니도 가치관이 참 독특한 사람 중에 하나예요.
<laughs> 네, 죄송합니다.
인정.
아니요, 인정이 돼요, 이 말이?
네, 뭐 제가 선생님 앞에서 뭐 거짓말을 절대 그런 건 아니, 절대 그런 건 아니고 속이고 이런 건 아니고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는데 이제 풀어서 얘기를 너무 디테일하게 하려고 하니까 전화상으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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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아,
표현력이 약간 조금 부족할지언정 좀 그냥 큰 틀만 말씀드린 거죠. 그냥 네, 알아들으시.
아,
그러니까 언니야, 내가 지금 나도 이제 이렇게 어르신전에서 공수를 받아내리는 과정에서 내가 이제 질문이 이제 몇 가지가 더 추가가 되고 나니까
이,
네.
퍼즐이 나도 어느 정도는 지금 맞춰져요. 언니한테 강간이라고 얘기가 안 되는 이유 첫 번째, 자, 인터넷으로 만나서 채팅으로 만나주면 대부분이 원나잇이 목적이에요.
그런,
그러면 언니도 암묵적인 동의를 하고 나온 거기 때문에 성립되지 않아요. 상대방이 인정을 했다 하더라도. 그래서 기운의 흐름에서 내가 언니한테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
근데,
네네.
언니가 지금 어찌됐든지 간에 이 사람이랑 내가 채팅을 통해서 이렇게 만남을 가져서 이런 상황들이 생겼음에도 불구하고 언니가 두 번 다시 채팅을 하지 말아야지, 혹은 내가 이런 상황들이 생겼을 적에 사람을 조금 가려야지 하는 부분에 대한 인지는 여전히 안 돼요.
아, 그래. 근데 이제는 이제 그런 일 당하고 나서, 아, 저는 인터넷으로 그렇게 하는 게 제 의도와는 다르게 자꾸 안 좋은 일이, 그런 일이 자꾸 연달아서 발생이 되니까 일상생활에서도 알게 된 이런 사람들도 다 막 안 좋게 보이는 그런 거 있잖아요.
음,
약간 그 트라우마가 생긴 거죠, 저한테.
음,
네, 그래서 뭐 이제 더 이상 그런 거에 대해서는 정신 차려 조심하고, 저는 이렇게 인터넷 이런 게 나쁜 건지 모르고 처음에는.
근데 인터넷이 아니다 하더라도 다른 식의 모르겠어.
네.
제 다른 경로가 어떻게 지금 나타나지게 될란지는 모르겠지만 분명히 또 원나잇이 또 기반이 되는 암묵적인 인정이 되는 그러한 흐름에 언니가 또 그 세상으로 들어가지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네.
시간 지나고 보니 엄마야 그게 또 암묵적으로 인정이 되는 세상이었더라고요. 분명히 그 얘기가 또 나올 거예요.
네.
음.
그렇기 때문에 똑같은 상황은 또 반복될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언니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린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
내가 언니한테 언니도 참 독특한 사람이에요라고 이야기를 한 게 나를 강간을 해서 나를 폭행을 해갖고 이가 벅벅 갈려서 이 사람을 고소를 한 건데 이 사람이 다른 여자한테 그렇게 돈 쓴 게 내가 참 배가 아파요라고 이야기를 하는 걸 보면 언니도 그래서 가치관이 독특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음,
무슨 얘기인지 이해됐어요?
아, 네네.
어, 자, 어찌됐든지 간에 이 남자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는 이 사람이 아닌 또 다른 누군가가 제3의, 4의, 5의 인물이 나타나서 이 상황과 유사한 이 상황으로 언니가 분명히 메비우스로 또 돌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 인간에서 중심같이 잘 잡고 있어야 되는 상황으로 나는 보여지고요. 이 친구가 지금 새롭게 뭐 여자친구 만나고 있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점사풀이를 요청을 했는데 미안한데 그 부분에 대한 점사풀이는 진행하지 않겠습니다.
네. 네. 아, 네.
왜냐면 언니가 일단은 쉽게 말해서 억하심정으로 저 사람이 망하라는 마음으로 그 상대방의 기운까지도 읽어드리려고 하는 부분이에요.
아, 네네.
맞죠?
어, 네. <laughs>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죄송합니다만 우리 어르신전에서는 공수를 잘 안 내려주세요.
아, 네.
쉽게 말해서 그 사람한테 돌 던지는 기운으로 지금 점사풀이를 요청하는 경우에는 제가 점사 진행이 안 돼요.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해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뭐 어차피 직접적으로 저랑 관련된 게 아니니까 제 마음이 너무 이제 좀 괴롭고 그동안 슬프고 뭐 이런 거는 그렇다 치고 뭐 어쩔 수 없이 안 되는 거 안 되죠 뭐.
그리고 언니가 괴롭고 슬펐다라고 하면 같은 상황에 노출시키지 마세요.
아, 네. 다음부터 뭐 마음 안 다치기 위해서 네네.
자, 일단은 그러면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해가 다 온전히 됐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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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군.